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KEC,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KEC가 지난 금요일에 이렇게 10% 정도의 가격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됐었죠. 자, KEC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이제 전력을 제어해 주는 데 필요한 바로 이 전력 제어 장치를 생산하는 회사가 바로 이 KEC라는 회사입니다. 자, 근데 KEC 같은 경우는 이게 전력 제어 장치가 굉장히 좀 많이 이제 슬슬 부각이 되면서, 자, 최근에 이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또 급등이 한번 나왔던 적이 있었던, 자, 요런 회사예요. 자, 최근에 이 전력 제어 장치가 왜 이렇게 계속해서 좀 부각을 받고 있느냐라고 한다면은, 사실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요 반도체, 특히나 AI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전력이 필요가 되고요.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를 늘려나가는 데 있어서도요, 굉장히 많은 전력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에 이제 저전력 반도체라고 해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주 반도체가 크게 상승이 나왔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저전력 반도체뿐만 아니고 전력을 이제 낮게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이런 전력 제어 장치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KEC라는 종목이 여기에서 이제 살짝의 상승이 나왔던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제주 반도체의 이러한 약간 좀 임팩트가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좀 상승이 덜 나와주는, 자, 요런 모습들이 있었었는데, 자, 지금 이 전력 제어 장치라고 한다면 굉장히 또 갑자기 중요해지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 뭐냐라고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AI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많은 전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전력들을요, 우리가 낭비가 되지 않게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전력을 제어할 수 있는 장치가 굉장히 수요가 많아지게 되는 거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 비츠로테크라는 회사가 굉장히 좀 주가가 많이 상승이 나왔던 거거든요. 왜냐? 이 비츠로테크의 자회사가 이제 전력 기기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비츠로테크뿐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KEC, 자, 이 회사 또한 전력 관련되어 있는 기기를 생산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조만간에 이제 모멘텀을 받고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바닥권에서 이렇게 저점 매수세가 강하게 좀 들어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는데, 자, KEC라는 종목이 지금까지 주가가 좀 가지 못했던 이유에 대해서 본다면은 그냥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돈을 못 벌어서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2023년도에 330억의 영업 적자를 달성을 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반도체 쪽에 대한 업황이 너무나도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동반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회사 여러분들 재무제표에서 재무 비율을 좀 제대로 한번 봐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뭘 했었느냐를 보셔야 돼요. 과연 2023년도에 투자를 진행을 했는가를 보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2023년도에 783억 원을 투자를 하기 위해 썼습니다. 즉 증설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썼잖아요. 지금까지 썼던 돈보다 가장 더 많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당연히 23년도에는 영업적자가 크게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라는 것까지 생각을 해본다면은 그렇게 뭐 나쁜 건 아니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뭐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이런 회사들이 자, 24년도, 25년도에 나와주는 이런 영업이익의 회복세가 과거에 21년, 20년도에 나왔었던 이런 실적을 훨씬 더 상회한다라는 이런 컨셉이 나와주고 있고, 실제로 실적들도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KEC라는 종목 또한 여러분들 뭐가 될 수 있는 거다? 요 당시의 실적을 또다시 회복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랬을 땐 그럼 이 회사가 영업이익을 한 200억 정도까지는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당연히 이 회사의 시가총액 얼마나 가야 됩니까? 최소 4천억 이상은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회사가 시가총액이 3천억이라는 거는 굉장히 싸다라고 보는 거고, 그러니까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KEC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정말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요, 요즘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쵸? 자, 지금 지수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항상 지수의 움직임은 요렇게 옆으로 좀 묶여있는, 자, 요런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막 하루에도 상한가를 가는 이런 종목들이 막 두세 개씩 나와요. 그만큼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이렇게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고 있을 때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당연히 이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가 있는, 자, 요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뭐 하루 종일 주식시장 쳐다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사실 쉽지는 않죠. 근데 저는 이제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시장을 보고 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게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좀 수월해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죠. 자, 보시면 5월 10일 금요일 제가 키이스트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저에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8시 42분에 키이스트라는 종목 시초가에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에게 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그러면 과연 키이스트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장 초반에 자, 요렇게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자, 이제 장중에 28%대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 또 굉장히 많이들 또 수익을 거두셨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게 되면 정말 단기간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저에게 꾸준하게 문자 받아가시면서 자, 수익 나서 너무나서 고맙다고 이렇게 수익 인증 문자도 많이들 보내주세요. 그러다 보니 제가 매일마다 굉장히 크게 보람을 느끼고 여러분들께 꾸준히 이렇게 단타 종목을 계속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단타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정말 굉장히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다 찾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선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한 종목에 비중 실어서 더 크게 수익을 먹는 대시세 매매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135조 원, 아마존에서는 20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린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50억, 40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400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23년 대비해서 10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KEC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이 KEC라는 종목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저점 매수세가 많이 들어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KEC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차트를 좀 크게 보시게 되면은, 자, 요 구간에서 한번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어느 정도 매도를 했던 흔적이 분명히 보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세력들이 빠져나갔으니까 당연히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하락이 나왔었던 이 구간을 첫 번째로 요 구간에서 확실하게 돌려 세워주는 모습, 그러니까 1차 매집이 여기서 들어온 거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내려와주고 있는 하락 추세를 또다시 돌려 세우는 2차 매집이 이 구간에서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지금 세력들은 어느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집을 하고 있는 거냐면 지금 요 구간에서부터 물량을 매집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지금 여기에서 하락이 나왔던 기간과 횡보하는 기간이 모두 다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매집을 하는 기간인 건데, 그러면 지금 여기 3월 30일에 고점을 한번 형성을 했다가 10월 달에 하락이 끝났습니다. 7개월 동안의 하락이 나왔고요. 그럼 이 뒤로 7개월 동안의 횡보가 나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본다면 11월부터 지금 5월 달까지 여러분들 횡보가 나왔어요. 그럼 몇 달 나온 거예요? 7개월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KEC라는 종목을 봤을 때, 오, 여기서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KEC라는 종목을 주봉으로 딱 보게 되면 확실하게 더 잘 보이는 게 여기서 쌍바닥이 딱 나와주고 정확하게 전저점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는 이건 아무리 못해도 단기간에 1,800원대까지는 그냥 올라가는 거고요. 자, 이 쌍바닥을 만들고 조금 더 시간 투자를 했을 때는 아무리 못해도 2,750원까지는 순식간에 슈팅이 나오는 회사다라고 본다면, 만약에 내가 이 고점에서 매수했다가 물렸어. 그러면 추가 매수나 이런 걸 통해서 평균가가 낮추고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보셔야 되는 이런 종목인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다음에 그럼 내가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이 종목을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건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자, 제가 이렇게 KEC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KEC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KEC, 자, 이 다음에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KEC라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자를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KEC의 이 대응자료 좀 잘 받아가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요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2596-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KEC, 자, KEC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KEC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KEC 대응 자료 정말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KEC 대응 자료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